고등학교 친구 정우가 연락했다. 35년 만이었다. 그 친구가 날 이렇게 무너뜨릴 줄은 몰랐다. 은행에서 30년 동안 남의 돈만 지켰지. 내 인생은 단 한 번도 계산해 본 적 없었다. 신뢰는 이자보다 빨리 사라진다. 그걸 배우는데 정확히 100일이 필요했다. 나는 한기수, 62세. 서울의 은행 지점장으로 30년을 살았다. 퇴직 통보는 단 세 줄이었다. 명예퇴직 대상자. 근속 30년. 퇴직금 3억 5천만 원. 박수와 악수. 통장에 찍힌 숫자. 30년의 값이었다. 이제 다른 공기를 마셔야 했다. 서류 대신 파도. 계산 대신 향기. 강릉으로 왔다. 안목해변 옆 2층 건물. 월세 300만 원. 창문을 열면 소금 냄새가 들어왔다. 고등학교 친구 정우가 연락했다. 35년 만이었다. 카페를 같이 하자는 제안. 그는 실무를 맡고 나는 대표 명의만. 서류가 펼쳐졌다. 명의 한기수, 실운영 정우, 보증인 동일. 나는 멈췄다. 은행인이라면 알고 있다. 대표 명의의 실운영이 타인이면 모든 채무가 명의자에게 귀속된다는 걸. 30년이 그걸 가르쳤다. 하지만 그날은 펜을 들었다. 자유가 달콤했으니까. 서명했다. 카페 이름은 온해. 투자금 2억. 인테리어, 장비, 원두, 홍보비. 깔끔하게 정리했다. 오픈 3주 전부터 SNS 광고가 돌았다. 인플루언서 12명. 사진, 영상, 해시태그. 오픈날. 줄이 생겼다. 뉴스 카메라가 왔다. 시니어 창업 성공 스토리. 첫 달 매출 8,500만 원. 두 번째 달 1억 1,200만 원. 세 번째 달 1억 2,500만 원. 그래프는 가파르게 올랐다. 하지만 장부는 달랐다. 매출은 폭발했지만 순이익은 정체됐다. 첫 달 순이익 2천만 원. 두 번째 달 2천만 원. 세 번째 달 1,500만 원. 원두비, 디저트 원가, 외상이 동시에 뛰었다. 정우는 말했다. 초반이라 그렇다고. 안정되면 나아진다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은행원 30년 습관이 속삭였다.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한다. 하지만 나는 친구를 믿기로 했다.
그때 오후 3시 창가 자리. 매일 같은 시간에 오는 여자가 있었다. 아메리카노 한 잔. 책. 바다. 윤서아. 42세. 서울에서 내려왔다고 했다. 이혼 후 재기. 그녀는 내 이야기를 들어줬다. 따뜻한 목소리. 경청하는 눈빛. 나는 오랜만에 누군가와 대화했다. 아내는 10년 전에 떠났다. 아들은 미국에 산다. 윤서아는 달랐다. 내 불안을 알아챘다. 힘들지 않냐고 물었다. 거짓말로 답했다. 재밌다고. 하지만 사실은 불안했다. 네 번째 딸. 장부를 다시 펼쳤다. 5차의 패턴은 일정했다. 1차 45만원 누락. 2차 450만원 누락. 3차 4,500만원 누락. 자릿수만 달라질 뿐 비율은 같았다. 의도된 누락. 포스 원장과 정산표를 맞대니 정산엔 있는 매출이 장부에서 사라져 있었다. 전표 번호가 건너뛴다. 정우에게 물었다. 이유를 설명해달라고. 카드 수수료 때문이라고 했다. 하지만 비율이 같았다. 수수료는 변동돼야 정상이다. 나는 입을 다물었다. 눈은 숫자에 고정됐다. 외상거래, 거래처 코드, 공급가. 한 곳이 붕 떠 있었다. 그때 나타난 사람. 박도윤. 40대 초반. 컨설턴트. 정우가 데려왔다. 세금이 너무 많다고 했다. 방법이 있다고 했다. 대표 개인 계좌를 가수금 처리용으로 쓰면 된다고 했다. 임시로 법인 운영비를 개인 계좌에 넣었다가 나중에 정산 전환하는 거라고. 합법이라고. 서류엔 사인란이 많았다. 맨 아래 작은 글씨. 연대 채무인수자 한기수. 박도윤은 말했다. 법적 포맷이라고. 의미 없다고. 나는 사인했다. 그 한 줄이 시작이었다. 며칠 후 개인 계좌에 7,200만 원이 입금됐다. 법인 운영비 임시 이체라는 내역. 당일 출금됐다. 내역 컨설팅 수수료. 나는 물었다. 박도윤은 설명했다. 구조 최적화 비용이라고. 그날 저녁 윤서아가 늦게까지 남아 있었다. 힘들어 보인다고 말했다. 나는 놀랐다. 어떻게 아냐고 물었다. 표정에 다 나온다고 했다. 그녀가 커피를 한 잔 내렸다.
따뜻했다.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했다. 사업 같이 하다가 배신당한 적. 그래서 조심하라고. 숫자는 거짓말 안 한다고. 나는 그녀를 봤다. 이 여자는 나를 이해한다. 정우가 들어왔다. 윤서아를 봤다. 짧게 인사했다. 윤서아가 물었다. 친구냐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냐고. 나는 잠시 멈췄다. 친구니까 믿는다고 답했다. 그녀는 더 묻지 않았다. 디데이 10일 세무서 예정고지. 전화가 왔다. 개인 계좌로 7,200만 원이 입금됐다가 당일 출금됐다는 내용. 증빙이 없으면 소득으로 과세된다고 했다. 숨이 막혔다. 박도윤에게 전화했다. 꺼져 있었다. 디데이 7일 도매상 납품 중단 통보. 외상 5,500만 원 미수라고 했다. 나는 현금 결제만 했다고 항변했다. 계약서에 외상 조건이 있다고 했다. 팩스로 받았다. 내 서명이 있었다. 하지만 날짜 폰트가 달랐다. 서명 아래 스캔 라인이 얇게 흔들렸다. 끼워 넣기였다. 디데이 3일 디저트 업체 채권 압류 통보. 외상 8,900만 원. 보증인 대표 본인. 서류엔 내 서명이 있었다. 하지만 잉크 농도가 다른 부분이 있었다. 위조. 통장을 확인했다. 월매출 1억 2,500만 원 중 3,800만 원이 사라졌다. 내역. P2P 투자 회수금. 컨설팅 수수료. 정산 대금. 낯선 항목들. 정우에게 따졌다. 그도 피해자라고 했다. 박도윤이 다 처리한다고 했다고. 거짓말. 그의 눈이 말했다. 그날 밤 윤서아에게 전화했다. 30분 후 그녀가 왔다. 나는 모든 걸 말했다. 세무서, 외상, 위조, 정우의 거짓말. 그녀는 조용히 들었다. 도와주겠다고 했다. 변호사 친구가 있다고. 상담 받아보라고. 그녀가 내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혼자가 아니라고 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잠들었다. 누군가 곁에 있다는 느낌. 오랜만이었다. 디데이 플러스 7일 서울, 강남. 빌딩 유리창에 시그널 커피 간판이 반사됐다. 접수에 물었다. 정우 이사. 이사. 그는 내 친구가 아니었다. 이제 내 위였다. 10분 후 정우가 내려왔다. 정장. 명품 시계. 여유로운 걸음. 나는 USB를 꺼냈다. 다 니였지? 정우는 웃었다. 대답은 필요 없었다. 노트북을 열었다. 거래 흐름도. 한기수 계좌 가수금 명목 7,200만 원. 박도윤 계좌 컨설팅 수수료 6,800만 원 수수료 차감. 시그널 커피 본사 계좌. 항목 운영대금 정산분. 정산이 아니라 탈취. 모든 금액의 흐름이 한 방향이었다. 한기수, 박도윤, 시그널. 삼각구조. 정우가 말했다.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비즈니스라고. 나는 물었다. 우리 친구 아니었냐고. 고등학교 얘기라고 했다. 윤서아는? 정우의 표정이 바뀌었다.
서아도 알아. 내 사람이야.
뭐?
널 감시했어.
숨이 멎었다. 휴대폰을 꺼냈다. 윤서아에게 전화했다. 두 번 끊기고 세 번째 받았다.
지금 어디예요?
침묵.
정우 만나고 있어요? 미안해요.
왜요?
조건이 그랬어요. 처음부터.
그럼 그동안은?
연기요. 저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전화가 끊겼다. 나는 주저앉았다. 로비 바닥. 차갑다. 정우가 내려다봤다. 입증 못한다고 했다. 다 합법 서류라고. 나는 일어섰다. 경찰서 접수실. USB를 냈다. 형사가 말했다. 자료는 완벽하지만 입증은 어렵다고. 민사 가능성이 높다고. 형사는 고의 입증이 필요하다고. 시간이 걸린다고. 법은 느렸다. 신뢰가 무너지는 속도보다 훨씬 느렸다. 나는 가압류 신청서와 전자증거보전 목록을 만들었다. 속도 대신 절차, 분노 대신 증거. 1년 후, 오네는 사라졌다. 간판은 바뀌었다. 시그널 스페이스 강릉점. 정우의 인터뷰가 포털 메인에 떴다.
시니어 창업을 돕는 새로운 성공 모델. 사진 속 정우는 웃고 있었다. 나는 매일 7시 그 앞 벤치에 앉는다. 커피를 내려 마신다. 쓰다. 통장 잔고 47만 원. 검색창 62세 가능. 결과 없음. 경력 무관 3건. 경비. 택배. 대리운전. 지원서를 쓴다. 이름. 한기수. 경력. 은행 30년. 무의미하다. 하지만 쓴다. 살아야 하니까. 노트북을 열고 마지막 장부를 쓴다. 신뢰 3억 5천만 원에서 제로. 교훈 priceless. 존엄 잔액 없음. 저장. 닫기. 파도 소리가 들린다. 장부엔 남지 않는다. 은행은 신용을 담보로 돈을 빌려준다. 나는 신뢰를 담보로 사람을 빌려줬다. 회수 불능. 돌아온 건 빚이었다. 파도가 부딪힌다. 새 간판 위 정우의 미소가 반짝인다. 중얼거린다. 신뢰는 이자보다 빨리 사라진다. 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강릉의 어디선가 또 다른 한기수가 같은 통장을 들고 있을 것이다. 신뢰를 잃은 채로.